제가 보니까 민주당이 너무 젊어졌어요. 이런 기획 너무 좋아.
네. 재밌죠?
예, 이거 다음에 우리 저기 계속 이걸로 한 번씩 이 기획 있잖아요. 지금 전국에는 민주당 별로 안 하고 있죠?
네, 어, 뭐 하여튼 하는 데는 우리밖에 없어요.
어, 그러니까 그 점을 저는 인정해주고 싶어요.
네.
너무 좋아.
네, 고맙습니다. 많이 알려주세요. 영상도 많이 알려주시고.
예. 네, 오늘 안 그래도 저기 서, 서.은숙 위원장 춤 제일 잘, 잘 춘다는. <laughs> 어?
<laughs> 제가 앞에 티저 영상 찍을 때 세 번이나 하루에 세 번 찍었거든요.
예. 어. 네, 네.
지역 세 곳에서 우리 광안리 해수욕장, 그다음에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는 용두산공원, 그다음에 박차정 의사 생가, 요 세 군데에서 저희가 미리 한번 당원들이랑 찍었어요.
음, 음, 음. 어. 네. 어, 거기, 어, 네. 음, 음.
그러니까 저는 세 번 연습하고 온 거죠.
어, 세 번 연습인데 제가 보기에 삼백 번 연습한 그 저기 젊은 연예인들 왜 있잖아요.
<laughs> 네.
애들. 와, 걸그룹 보는 것 같아, 오늘.
아, 오늘 어쨌든 우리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우리 모든 당원들이 모여서 이 더운 날 광복절날 이런 멋진 추억을 만들어내는 또 그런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아요.
응, 응. 네.
네.
네, 앞으로 민주당 이래 젊어졌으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
네.
더 재밌는 일 많이 할게요.
네. 우리 이제 올드보이들은 싫어요. 이러면서. <laughs> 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잘 부탁합니다, 민주당. 네, 감사합니다.